입출력 방식의 역학 소프트웨어 사주판. 동양 철학과 서양 과학의 절묘한 만남. 신개념의 사주 소프트웨어 세계 최초 개발. 과학적인 사주학 공부를 위한 필수 아이템. 이제 사주판 하나로 누구나 사주학 달인이 될 수 있다. 우리 시대 최고의 사주 명리학자 이정호 선생과 함께 사주학 완전 정복에 도전해보자.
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 이제 일간의 강약 얘기를 했는데, 그거 이제 실질점이 이제 그거였죠. 거의 이제 양간이냐, 음간이냐. 그리고 십간별로 차이가 있고, 분명히 12지지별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죠. 축에 대한 부분, 뭐 진에 대한 부분, 미, 술. 이게 큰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책을 보시면 토에 대한 부분을 잘 안 설명하고 대부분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기 가면 목에 붙고 여기 가면 토에 붙고, 이게 혼란스러운 점이었죠. 좀 더 이해하기 쉬우려면요, 삼합을 같이 놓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보면, 아, 진은 분명히 수기운이 충분하고 나오죠. 여기 축은 당연히 겨울토고요. 그래서 이거를 각각 갑부터 해서 개까지 제가 쭉 설명했거든요, 그동안요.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좀 다른 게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코 오행만으로 강약을 결정한 것도 아니고, 두 번째 나온 것은 저기에 나온 통변성, 비연겁재가 무조건 많다 해서 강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강약의 기준이요. 그 기준도 이거죠. 웬만한 보통선이 있고 이 보통을 넘었으면 강하다, 또 너무 약하면 약하다, 이렇게 말한 거지. 웬만한 선을 두고 갈르자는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왜서 요새 와서 말이 많고 한 20년 전부터 말이 많느냐, 한국에서요. 이런 점 때문에 그래요. 용신을 잡을 때 억부가 아주 중요하다. 억부에서 용신에는 80%가 나온다. 이런 말을 한 그 사람들이요.
용신 얘기는 제가 간단히 설명했는데 하여간에 사주를 푸는 실마리, 키포인트 점에서 이게 대부분이다 하니까 얘가 강하면 힘을 빼라, 너무 강하면 또 눌러라, 이런 말 나오기 때문에 항상 볼 때마다 이것이 강하냐 약하냐 이것만 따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산을 보고 저 산 이쁘다 해야 되는데 가서 싸워요. 산 분명히 오늘 놀러 간 건 오대산인데 제 고향 오대산이에요. 오대산에 놀러 가서 산을 봐야 되는데 싸우는 거예요. 나무 있는데 이게 서울 사신 분들이 잣나무냐 전나무냐 가지고 막 싸우는 거예요. 이게 산 보러 가서는 산 봐야죠. 그 마찬가지예요. 일간의 강약 가지고 웬만한 선 가지고 보통을 두고 좀 보면 되는데 이걸 너무 싸우는 거예요. 포인트 몇 점이냐. 핵심은 억부다. 억부가 다가 아니에요. 제가 지난 강의 분명히 했어요. 나와봤자 40%도 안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런 점이 있죠. 만약에 이제 교육시키잖아요. 아이들한테요. 얘는 고집이 세다. 아이가요. 고집이 세니까 고집을 꺾기 위해서는 얘는 뭐 어릴 때부터 벌을 많이 주고 뭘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시켰단 말이죠. 또 어떤 아이는 너무 거칠다. 거치니까 얘는 일찌감치 남자아이지만은 옛날에 뭐 피아노 가르치자. 근데 얘는 너무 약해 보이니까 운동을 시키자. 사실은 이게 대부분 교육이지, 교육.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안 보고도 이 정도는 알아요. 아, 얘는 너무 거치니까 피아노를 좀 가르치면 좀 부드럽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르치게 되는데 다 알면서 사주와 연관해서는 또 못 푸는 거예요. 그 이유가 사주가 너무 저 멀리 가 있다 보니까 이거와 실생활이 맞지 않는 거죠. 그런데 요새는 애가 부드러운 아이인데, 부드럽고 겁도 많은 애인데 넌 피아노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해 이러면 애가 정서 발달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시킬 때도 얘가 어떤 애인지 판단을 잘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말 하잖아요. 누가 사업하는데 참 불안해한다 그러면 희망을 갖고 용기 가져라. 이러한 경우가 대부분 일간이 약한 분한테 말을 해야지. 일간이 아주 강한 분한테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해봐 또 망해요. 안 좋을 때. 너무 강하신 분한테는 남 얘기 좀 듣고 해 이렇게 말을 해야죠. 그러니까 어떠한 충고를 할지는 이게 어떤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얘가 꽤 있는데 보다 보면 재밌는 게 많이 있어요. 하여간에 용신이라는 거 하기 위해서 너무 억부해가지고 목숨 걸다 보니까 몇 점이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이런 거 만들어 놨거든요. 갑일간에 아니면 을, 뭐 병 다 나올 수 있겠죠. 갑일간에 갑이 오면 몇 점, 을이 오면 뭐 3점, 병이 오면 마이너스 1점, 이쭉 점수 매기고요. 또 자가 오면 여기에 자가 오면 뭐 한 6점, 축이 오면 3점, 인이 오면 뭐 10점, 그 다음에 월지인 경우는 2배로 하고 막 이렇게 한다면 점수가 딱 나올 거 아닙니까? 이러면 쉬운 얘기 가지고 뭘 그걸 가지고 말싸움 하는 얘기죠. 그러면 누가 맞든 간에 자기가 지금 넣어보면 되죠. 이런 거 없냐? 이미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일간의 강약을 기준 정하는 건요, 판단에 대한 기준만 배워야지 이것이 점수가 몇 점이냐, 그건 다 컴퓨터와 다 되는 얘기예요. 이거 이미 완성한 지가 제가 3년이 넘어가요. 그럼 각자가 대입해 넣으면 돼요. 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뒤에서 말하지 말고 앞에서 넣으란 얘기죠. 그러니까 월지는 나는 가산 좀 하겠다 말겠다. 다 돼 있으니까 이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아까 제가 뭐 갑인데 해자 축이 축도 도움이 된다. 점수를 계량을 넣으면 돼요, 전부 다. 그러면 탁 치면 사주가 나오면 얘가 몇 점, 얘가 몇 점 다 나오겠죠. 그럼 자기가 또 기준하에 요만큼 약하다 하자, 강하다 하자 다 어떤 기준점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너무 강약 가지고 헤매지 마세요. 강약 헤매다 보면 사주 공부 드디어 머리 아파져요. 한 예를 더 들어볼게요. 이런 사주에, 이건 사주 공부를 잘 모르시는 분 대부분 알아요. 일간이 병일간에 태어난 달이 사오미 할 때 여름이에요. 병일간에 한여름에 태어났으면 얼마나 덥겠어요. 거기에다가 여기 사가 있죠? 여기 오가 있죠? 사, 오, 이게 지지에 화가 세 개가 깔려있으니 병이 엄청 더워지겠죠? 소위 말해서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하죠. 그렇잖아요? 거기에다가 갑목이 또 병화를 도와주네요. 그렇죠. 더 더워져요. 이게 을목이라면 그나마 좀 덜하겠죠. 근데 갑목이면 더 큰 도움이 되겠죠. 여기에 인이 하나 달랑 있는데 너무 더운 거를 좀 차게 만들려고요. 뿌리가 어디 있느냐. 여기에 싹 숨어 있잖아요. 이러니까 아주 강한 사주에 단지 요것이 있으니까 종왕은 안 되고 이러한 기질이 있구나. 그럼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게 남자 사주란 말이야, 남자.
남자 사주에 너무 고집이 강한데 여기가 경금이 되면서 편재 아닙니까? 쉬운 말로 여자가 생기고 얘는 편관이죠. 여자가 생기고 애를 낳으면 자기 고집을 좀 버리겠죠. 한 고집이 센 사람들도요, 10중 한 8은요, 결혼하고 애 낳으면 그만큼 고집이 좀 작아 들어가요, 남자분들이. 그러니까 요즘 차이가 있겠죠. 하여간 이 사주는 상당히 주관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항상 동업은 안 되겠지요. 왜 동업이 안 되냐? 자기 고집이 강하고 자기 주관이 강한데 같은 동료가 와서 우리 뭐 하자 같이 더욱 더 강해져요. 싸움이 되는 거죠. 이것보다는 차라리 부인 말 듣고 애 생각하면서 일하면 훨씬 낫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고집을 버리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얘기를 참고 해라. 근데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3, 2, 1, 큐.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한 얘기인데, 이 사주가요. 제가 지난 강의에 너무 약한데 여기 하나 뿌리를 두고 겨우 버티고 있거든요. 이러한 경우에 이 사람한테 너 고집 버려라. 이거 안 되거든요. 당신은 주관 가지고 고집 키우고 이걸 배워야 되거든요. 이 사람한테는. 동시에 이런 사람은 그런 말을 했지. 비견, 어깨를 같이 한다고요. 친구가 모이면 좀 힘이 돼요. 그 친구나 형제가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강하냐 약하냐에서요. 너무 강하고 너무 약한 케이스는 어떤 도움이 되는데 웬만한 경우에는 말로 다 풀어갈 수 있어요. 너무 이제 제가 이제 크게 보란 얘기지 미세한 부분을 막 따지다 보면 머리가 아파져요. 여기에서 이 사가 제가 지난 강의에 해가 오면 충이 되기 때문에 용신 자리가 흔들리면 아주 안 좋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그럼 다 안 좋냐? 피해갈 수 없느냐? 방법이 있죠. 어떠한 방법이냐? 사실은 이제 여기서 종이를 해라, 뭘 해라 이런 개념 다 아니에요. 이런 사주의 사람을 어릴 때부터 일종의 기를 살리는 교육을 시키면 돼요. 하고 싶은 거 다 시켜줘도 말을 잘 못해요. 이런 사주가. 근데 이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를 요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기를 살려주면요. 왠지 모르게 좀 강해진 사람이. 근데 미리 깎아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경우냐니까 여기 뭐 종이 등등 다 아니고 이름도 아니에요.
쉬운 얘기로 안중근이라는 사람은요, 안중근. 가만히 들으면 중근. 이것 때문에 사망했다? 아니에요. 좋은 일 하다 사망했어요. 그러니까 이름 가지고 말을 붙여봤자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이름은 각자가 만들어가요. 한 얘기로 김구는 구 아닙니까? 아마 별명, 진짜 이름이 뭐는 호니까 진짜 이름이 그냥 구였으면 백구야 멍구야 하면 막 놀랬을 거예요. 별명이. 또 하나가 강씨의 감찬이죠. <laughs> 그럼 참 묘하잖아, 이름이, 그죠? 근데 이름은 만들어가요. 유명한 외국 브랜드도 저는 그 회사에 관계된 수없는 사람들이 몇십 년 동안 쭉 노력해서 만들어 온 거지, 이름은 좋아서 이게 뜬 거 아니에요. 한국의 대기업도 그 한 이름이 있으면요, 그 이름에 맞춰가지고 수백, 수천 명, 수만 명이 막 일을 열심히요. 일을 하다 보니까 이름이 다 같이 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상호, 간판이죠, 간판. 간판이 재밌은 거 하겠죠. 자, 상호 같은 어떤 쉽게 띄는 장사를 할 때는 큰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무슨 병을, 소주 병을 만드는데 그 이름을 지을 때 어떠한 것이 줄 것인가, 그건 사람들한테 좀 관심 많이 갈 수 있게요. 이런 데 도움이 되겠죠. 사람의 개인 이름에는 차지하는 것은요, 진짜 모래알도 안 되는 효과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보면요, 나 어릴 때 이름 나빠서 이름 고쳤대 하는 사람들요, 만나보면요, 열의 아홉이 그래요. 다 이름 나빠서 고쳤다는 얘기, 어릴 때. 요새는 안 그렇지만요, 한 30년, 한 40년 전 가면 다 뭐 바꿨다고. 이게 여기서 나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교육이죠. 어릴 때부터. 두 번째는 우리가 맨날 보는 게 눈으로 보죠, 눈이요. 이 눈으로 매일 보다 보니까 그게 떠올라요. 사람마다 붉은색, 푸른색, 하얀색 다 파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기운을 왠지 우리가 붉은 악마 이렇게 응원하듯이요. 붉은색 입으면 막 흥분되고 자신감 들어요, 자신감이. 그러면 이 양반의 주 내부의 색깔요, 집 구조 색깔은 좀 붉은색이 좀 있으면 좋아요. 우리는 뭐 붉은색 하면 나쁘다 하죠? 저기 중국 가보니까 다 붉은색 널려 있어. 자금성도 그냥 그렇고. 자, 그럼 이거 하면 되고, 그 다음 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건 매일 보는 거니까요. 자기 집 내부에서 매일 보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자리가 불안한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등 뒤에 문이 있거나 하면 이 양반 가뜩이나 마음 불안한데 더 불안해져요. 자기 뒤에 벽이 있어야 좀 많이 든든해지겠죠. 그 배치도 사실 이런 걸로 이 양반을 조금 더 자신감 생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 게 중요하지 그 이름 갈아가지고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태어난 아이 이외에는 이름을 사실 고친다는 의미가 없어요. 가지고 있는 이름 가지고 잘 쓰는 게 나은데 계속 바꾸더라고요. 제가 많이 바꾼 사람들은요, 7번을 바꿨대요, 이름을요. 태어나서 할아버지가 어디서 이름을 지어와서 뭐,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아버님이 잘못 지었다 다시 또 지어오고, 또 본인이 어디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뭐 계속해서 7번을 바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없어요. 마지막 가니까 이게 이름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바꾼 사람이 잘 됐냐? 보면 아니에요. 그렇지. 안 되니까 계속 바꾸고 하는 거지, 이거. 잘 됐으면은 바꿀 이유가 아예 없는 거예요. 안 되면 매일 바꿔야죠. 바꿔야지만 뭐가 좀 되나 싶어서. 자, 이분도 이제 남자예요. 이 남자의 사주를 이제 우리가 이제 일간의 강약을 좀 얘기하고 있죠. 일단은 여름토가 왔네요. 미토가. 일간에 여름토가 오면은 일단은 강한 거지요. 일단 강한데 여기도 화세가 있고 토세 있고 이러니까 아주 튼튼하죠. 그러니까 얘는 튼튼한 일간이다 이렇게 봐야죠. 쉬운 얘기는 이 말 되면은 고집이 있는 사람이죠. 맞잖아요. 그런데 요걸 싹 보면은 여기에 뭐냐니까 상관이에요. 요거는 편관이고요. 자, 상관에 편관이 있는 남자가 주관이 있어요. 운이 좋으면은 공부를 해서 다 성공할 수 있지만요. 운이 나쁘면은 이거 싸움만 하는 거죠. 막 대들고 한 회사에 오래 근무 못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기질이 좀 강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좌우 충도 있죠. 부부 사이가 아주 안 좋아지고 이러한 면이 이제 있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 일간이 약했으면은, 조금 약했으면 이분이 충이 돼도 주변 얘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지만요. 강한 고집에 상관의 기질도 있고 이것도 있으면요. 이렇게 충되면 마음 절제할 길이 별로 없으니까 화나면 확 그냥 잘못하면 잘못 교육받았으면 사람을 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찌감치 교육시킬 때 다 좋은데 사람 때리지 말고 싸우지 말고 세 번째 대들지 말고 그래서 이러한 교육을 좀 시켜줘야죠. 그런데 이거와 이것이 같은 기운이면서 얘와 얘가 같은 기운이면서 그러니까 일간과 월지가 같은 기운이면서 같은 오행이면서 일간이 그나 또 한 가지 양간인 경우에는 어릴 때 너무 구박하면 집을 나가버려요. 가출해서 독립을 해버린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강하게 말하면 안 되겠죠. 요새 뭐 이제 한국에서 가족들을 보면은 거의 하나나 하나요. 아마 전부 다 이 아이들이 요새 그 지하철 타면 보면 느끼는 건데 다 기가 살았어요. 지나가는 애한테 너 이러지 마 하면요 바로 옆에서 엄마가 와서 막 난리친다고 왜 우리 애 기죽이냐고. 그런데 그 지하철 그 좁은 데서 애들이 막 뛰어다니죠. 그래서 옆에서 너 가만히 있어도 막 다닌다고요. 그런 애들은요 사실은 옆에서 훈계해줘야 돼요. 기운이 뻗치게 다니고요. 하지 말아도 하거든요. 그럼 보나마나 애들 일간이 강한 애들이에요. 너무 강하니까 눌러줘야 되는데 그걸 또 모르고 이 부모들은 계속 왜 죽이냐고 기를. 원래 일간이 약한 애들은 가만히 있어요. 처음 본 환경에서 사람 많은데 못 다닌다고요. 누가 너 이리 와봐 이쁘다 해도 못 와요. 그러니까 막 다니면 부모 옆에 계신 분들이 너 이러지 마 하면 그 부모는 되게 고마워해야 된다고요. 자기 아이한테는 큰 교육이 된다고요. 어떤 아이하고 어떤 아이가 둘이 싸웠어요. 싸운 애들이 둘이서 싸웠다. 하나가 하나를 때린 게 아니고. 그럼 둘 다를 욕을 하는 게 맞아요. 남하고 주먹질을 할 수 있다면요. 이 아이들은 자기 주관이 강한 애예요. 그러니까 양 부모가 다 만나서 이 애들을 둘 다 혼을 내줘야지만 돼요. 그래야지만 일간이 좀 힘이 좀 빠지겠지, 이렇게. 그런데 우리 애가 뭐한테나 서로 막 싸우면 얘들은 드디어 더 올라가요, 이게. 절제가 안 되게 돼요, 이게. 그래서 제가 자꾸 이 일간의 강약 얘기를 한 이유 중에서 여기에 흘러나오는 이유가 굉장히 많죠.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의 돈을 맨날 뺏는데 학교 가면은 뺏기는 애는 보나마나 약하고 뺏는 애는 대부분 다 강하다 보면 돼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애를 당연히 혼내야 되겠죠. 근데 선생님이 뺏긴 애나 뺏은 애나 둘 다 욕하면요, 얘는 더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단을 잘해야죠. 둘 다가 고집했으면 둘 다 욕해야 되고, 하나가 약하면 하나 좀 채워줘야죠. 그래서 요새 애들 학교 가기 싫어하는 애들이 학교 나 가기 싫다, 정말 싫다, 집에만 있고 싶다, 대부분 일간이 약해요. 자신감이 좀 딸리는 경우죠. 그러니까 참 가기 싫어하고 어려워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조용하면서도 주관이 강한 애들은 또 잘 나가요. 자기가 학교에서 돈이 뺏겼거든요. 아버지가 가죽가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내가 알아서 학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럼 자기 주관이 정확히 있는 애죠. 그래서 이제 그 강약에 대한 부분하고 애들 성격하고 쫙 비교하면 좀 많이 나와요. 사업이 막 힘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힘들다. 집도 날리고 다 힘들다. 그 와중에도 자 볼까요? 자기 집이 있는데 집도 날아가고 뭐도 날아가고 다 날아갔어요. 이 와중에도 차분하게 아, 다시 시작이다, 여기부터. 이런 분들은 주관이 딱 있어요. 그게 대부분 일간이 강하다라고 봐야 돼요. 다 날리고 아, 캄캄하다. 나는 이제는 사하고 싶다. 이건 또 한자로 써야지만 이 방송이 될 거예요. <laughs> 괜히 다 다른 쓰면 안 되니까. 사하고 싶다 하면요, 사하려고 요새 많이 가잖아요. 건물 아파트에서 위에서 하늘로 한 게 아니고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게 대부분 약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약하냐 강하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오게 되죠. 우리가 이거는 명심하고 가야 돼요. 사주를 볼 때 공식 가지고 너는 이거니까 이거 해야 돼, 저건 저건 해야 돼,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주 안 보고 알아. 얘가 고집이 센 애인지 아니면 마음 약한지 그 판단을 하는 것이 좀 일종의 융통성이 있어야 돼요. 사주 공부한 목적이, 목적 파악은요, 요 날 태어난 걸 가지고, 요 날 가지고 달력인데 그 달력을 사람한테 적용한 방법이잖아요. 그러면 얘 성격이 이렇다면 이게 더 중요하지 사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얘가 사주로 볼 때는 편재격이 돼서 큰 사업가 같은 길이 있다는데 얘가 아무리 봐도 사업과 관계없이 계속 뭐 다른 거 좋아한다. 그럼 그게 더 맞는 거예요. 얘는 이게 맞으니까 넌 무조건 이거 해야 돼 하면 또 이게 사주 만능주의 되는 거죠. 주입식이 돼, 막 주입식. 넌 이거 해, 저거 해. 그건 또 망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무조건 다 믿었다가 문제고요. 또 안 믿어도 문제죠. 근데 여기서 누가 사주를 굳이 살아가면서 참조해야 되느냐. 여기 약한 사람들이 지금 많이 가는데 마음이 약하신 분들이 남자보다는 한국 사회에서는 여자분들이 대부분 많이 약하겠죠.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서 사주를 많이 보러 가요. 남자들은 사주를 좀 덜 보러 가죠. 그런데 실제는 마음 약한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니고 일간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 봐야 돼요. 소위 사주를 저건 미신이야 뭐라 봐 이런 사람들이요. 이러한 분들이 나는 내 성격을 어떻게 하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고 뭐 좀 고치면 되겠냐 이렇게 보면 이게 발전이 있어요. 마음 약한 분들은 자꾸 사주 보러 가봤자 인생만 덮고 일 뿐이에요. 이게. 이 양반들한테 당신은 한 10년 지나면 좀 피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요. 아, 그럼 10년 동안 어떻게 할 건지 준비를 막 벌써 생각을 해요. 이분들한테 한 10년 준비해서 하면요. 갑자기 아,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이게 그립다 이렇게 되는 거죠. 도저히 못 참겠다. 좀 빨리 빠른 방법 없겠어. 막 이렇게. 빠른 방법 한 개도 없어요. 자기 성격 고치는 수밖에 없지 무조건 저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여간 저기 일간의 그 강약이라는 것은 기질에 따라서 크게 많이 바뀔 수 있어요. 아까 이제 그 지난 강의에서 설명했죠. 기토일간하고 계수일간이 있는데 두 사주가 사람을 약간은 의심을 하는 버릇이 있단 말이죠. 이것이 일간인 경우에는. 그런데 좋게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기토일간이 적절히 맞으면은 이 의심이 아니고 사람을 신중히 보게 돼요. 맞잖아요. 되게 신중하겠죠? 계수일간도 사람을 좀 의심하는 버릇이 있는데 뒤로 좀 남을 캔다 그죠? 잘 쓰이면 어떻게 되느냐? 역시 신중해요. 그리고 머리가 또 좋아요. 나쁘게 쓰이면 남을 이용하지만 잔머리로 잘 쓰면 참 현명하게 쓴다고요. 그러니까 무엇이든 간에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냐가 큰 차이가 오는 거죠. 이 일간이 여자인 경우든 남자인 경우든 배우자를 의심하는 병이 있긴 있는데 그것이 잘 쓰이면 배우자를 항상 어디 있을까 하고 의심증이 있는데 여기 잘 쓰이면 어떻게 되느냐? 애정으로 쓰여요.
그래서 가장 다정다감한 사람이 또 기토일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주를 가지고 여기 있으니까 나쁘다, 저기 있으니까 좋다, 이거 아니란 얘기죠. 나쁜 것도 살아가면서 사실 성격을 계속 고쳐나가면 많이 발전이 이루게 돼요. 맹자를 교육시키려고 이 부모가 여기 데려가고 매번 옮기죠. 같은 사주에도 어떻게 하면 얘가 좀 잘 클 것인가 하는 게 교육이죠. 그래서 우리가 저 사주만 가지고 일간이 강하다 약하다, 약하니까 이렇다 저렇다 이 판단으로 다 간다면 안 돼요. 사주 보러 가는 사람도 있죠. 누가 사주를 보러 왔다. 그러면 10중 한 8%가 현재까지는요. 한 80%가 그냥 사주에 쓰인 대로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교육이 참 중요하고 내가 고치기 중요하다 했으면 사주 별로 안 보러 오게 돼요. 스스로 막 고쳐나가라 애를 썼겠죠. 사주가 그래서 원래는 이게 상담하기 돼야 되는데 한국은 상담하기 안 되니까 사주를 본다라고 말도 못하고 남을 봐줄 재미도 아예 없는 거죠. 뭐 도움을 주려도 이 도움이 될 게 아니니까 관두게 되는 거죠.